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9일 인사드립니다. 크립토 모닝 소피입니다. 자, 금요일 아침 시장 분위기 다시 힘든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경기 우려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뉴스 좀 살펴보시고요. 일단 분위기 보시면 비트코인 3% 넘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알트코인들 더 짙은 하락세 속에서 붉은 기도 더 짙은데요. 8%가량 빠지고 있고요. 도지코인도 8%, 바이낸스코인 등등 상위권에 있는 시총의 알트코인들 좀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7거래일간 상승분 다 반납한 모습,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리플이나 도지코인 그리고 또 라이트코인 등등이 그렇습니다. 그나마 유니스왑이나 폴카닷 정도는 7거래일간 상승 쪽으로, 또 체인링크도 7거래일간 2% 상승 쪽으로 분위기 틀어줬지만요. 전반적인 분위기가 일단은 하락세. 그리고 에이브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관용 플랫폼 런칭한다는 소식 전해준 이후로는요. 오늘은 조정받고 있지만 그래도 주간으로는 상승세 뚜렷합니다. 또 아래쪽 가보시면 시총 한 30위권대에는 주간 상승세 유지하고 있는 것들도 많고요. 자, 업비트 가보겠습니다. 비트코인 1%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6%가량 짙은 하락세 나타내고 있고요. 그나마 세타퓨엘이나 스택스, 샌드박스 정도가 오르고 있지만요. 대세는 하락입니다. 자, 시장 분위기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뉴스들 좀 의미 있는 것들 짚어보시죠. 자, 일단 CNBC 기사부터 좀 볼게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요. 투자자들이 risk taking보다는 리스크를 좀 피하고 있고 글로벌 시장이 전반적으로 이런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코로나19가 지금 델타 변이가 빠르게 퍼지고 있죠. 한국만 해도 수도권 중심으로 지금 오늘 거리두기 4단계 이야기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코로나 델타 변이로 인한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불안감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비트코인도 내려가고 있고요. 도쿄 같은 경우는 올림픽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비상사태 선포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변이 전 세계를 덮치고 있죠. 이 소식에 변동성은 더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4월만 해도 65,000달러에서 유지가 됐었는데 지금 반토막이 난 이후로 3만 달러 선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여전히 갈리고 있어요. 몇몇 트레이더들은 지금 단기간에 잠깐 흔들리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요. 또 몇몇은 2만 달러 아래로 내려갈 수 있고 기관들이 유의미하게 진입하지 않으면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의견 내놓고 있다. 분위기도 잠깐 살펴줬고요. 갤럭시 디지털의 노보그라츠가 CNBC에 출연을 해서 지금 아시아 쪽에서는 계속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미국이 그걸 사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중국이 지금 crypto war 전쟁을 선언했기 때문에 그쪽에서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고 우리가 이걸 소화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다. 그런 취지의 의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중국의 규제 움직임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까지 겹치면서 자, 일단은 시장 분위기 좀 며칠 동안에 계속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 속에서 오늘 나온 뉴스들 먼저 비트코인 가격 예측부터 좀 보면요. 비트코인이 일단 지금 내릴 수 있다라고 보는 한쪽이 GBTC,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언락이 7월에 많이 나오면서 이때 나오는 매도세가 시장을 끌어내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QCP 캐피탈이라는 곳에서 일단 이 16,000개 정도의 비트코인 unlocking이 되겠지만 이게 시장에 그렇게 큰 타격을 주진 않을 것이다. 중요한 영향 미치지 않을 거다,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 왜냐하면 이 10,000개 넘는 비트코인이 시장에 딱 풀린다고 해도 바로 그걸 시장에 내다 팔지 않는다는 것이죠. 특히 기관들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내다 팔기 위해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의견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대략적인 분위기 2018년을 따르지 않을까 싶다라는 예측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8월까지 단기적으로 보면 트레이딩이 조금은 안 좋게 흘러갈 수 있겠지만 EIP 로그를 반영한 이더리움의 하드 포크 이 개선안 반영 이후에 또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랠리를 할 거고, 그리고 4분기에 조금 연준의 테이퍼링이 나올 수 있어서 하락할 수 있고, 하지만 이 플랜B라는 사람이 stock to flow 모델이라는 걸 얘기를 했었죠. 결국에는 stock to flow 모델이라는 게 희소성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건데, 이거에 따르면 12월에 13만 5천 달러가 최악의 시나리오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상승 흐름 탈 것이다. 자, 이런 움직임도 한번 나올 수 있다. 예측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8월까지 지지부진하게 가다가 반등을 했다가 다시 sell-off가 나오고 또 다시 오른다. 뭐 이런 이야기겠죠. 가격 흐름은 그런데 시장에서 뭐 이게 뭐 자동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 여러 모델이나 차트들 있겠지만요. 항상 많은 것도 비교도 해보시고 또 뉴스도 잘 챙겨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쨌든 GBTC 같은 경우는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소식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차트 보시면 지금 나올 수 있는 언락들이 이미 나왔어요. 네, 나왔고 앞두고 있는, 정말 크게 앞두고 있는 게 이제 7월 중순쯤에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SEC가 또 한 번 비트코인 ETF 승인을 delay했습니다. 이번에는 스카이브리지 캐피털의 비트코인 ETF인데요. 이거 또 미뤄서 8월 25일까지 결정하겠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또 미룰 수밖에 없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계속 미루고 있어서 더 놀랍지도 않은 소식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조금 거시적인 뉴스 이렇게 봤고 개별 뉴스 좀 보시면요. 자, 이 와중에도 그래도 전통 금융이 들어오면 비트코인 분위기 좀 나아질 거라고 했는데 그런 움직임도 나타났습니다. 뱅크오브아메리카 이미 뉴스 보셨겠지만 일단 여기서 cryptocurrency 팀을 꾸린다고 해요. 그동안 많은 월가의 금융기관들, JP모건 뭐 이런 회사들이 꾸려오고 있었는데 그 대열에 합류를 하는 거고요. 정식으로 팀 꾸리고 이 분야의 사업을 해 나간다고 하니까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어떤 움직임 또 한 축을 담당해 줄지 기대하면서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서클 뉴스 있어요. 서클은 USDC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회사죠. 네, 근데 여기가 예전에 한번 전해드렸었는데 이번에 IPO 계획 있다고 합니다. 콩코드라는 SPAC 끼고 하는 거고요. 뉴욕 증시 상장하는데 ticker는 서클. 결국 미국에서는 코인베이스 이후로 두 번째로 상장을 하게 되는 그런 디지털 자산 관련 회사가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여기도요, 기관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일단 제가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던 마샬 웨이스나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 피델리티 매니지먼트 등등이 이미 들어와 있고요. 앞서서도 서클 IPO 소식이 나왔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놀라운 뉴스는 아니지만요. 이렇게 디지털 자산 회사가 제도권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분명 좋은 소식일 겁니다. 앞으로 좋은 선례를 많이 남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고요. 일정 확인해 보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네, 벌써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지금 수도권 중심으로 코로나 많이 퍼지고 있고 또 폭우도 주말에 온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